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허리 운동 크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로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고관절 좀 돌릴게요. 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저 밑에다가
반대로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그래? 아, 어제 제가 자리 하나 있더라. 될까 말까 하다가 쫓겨날까 또 빼라 그럴까 봐. 안 정말 많더라.
발 바꿔서 하나, 둘, 셋.
게 있고 어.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.
반대로.
저희도 그 방문대가 있잖아요. 방문대 알오티씨 여자애들 뛰더라고요. 매일 체력 단련하냐고. 일주일에 몇 번씩 뛰어. 남자애들이 있었는데 어우, 어깨는 잘 뛰더라고요.
어, hug hug 해줄까?
덥죠? 이것도 더워 죽겠는데. 이러고 싶지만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까.
자, 우리 이제 표지 사진 하나 올리게 좌로 우로 우사인 볼트 멋지게 한번 쫙 한번 해봅시다.
아, 젊은 친구예요. 오케이 오케이. 저 여자.
된장님 속으로 이뻐야 이쁘게 찍어주지. 온판 불변의 법칙 하면서.
따블이잖아.
아, 꼭 흔들면 떨어지잖아요. 여자도 흔들면 떨어져요.
더블 아니고?
안 돼요. 왜 흔들고 그래?
아, 진짜 나 마음대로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발 바꿔서 하나, 둘.